여러분, 요즘 청담 그리고 강남 쪽에서 굉장히 핫하죠. 온다 리프팅이라는 게 굉장히 요즘 핫한데 피부과 전문의로서 말씀드릴게요. 이런 분들은 절대 받지 마세요. 후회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박복원입니다. 울세라 써마지 많이 들어보셨죠? 최근에 김성령 님도 써마지를 900샷 매년 받는다고 고백하셨고, 지혜연 님도 최근 런닝맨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울세라를 받았다고 고백한 바가 있죠. 이런 울세라 써마지는 거의 10년이 넘게 한국에서 이제 많이 유행하고 있고, 예전부터 먼저 유명하고 오래된 시술들인데, 최근에는 이런 기존의 울세라 써마지가 아니라 새로운 원리들의 기계들이 또 많이 나왔거든요. 그 중에서 가장 핫한 온다 리프팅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해요. 아무래도 청담에서 개원을 해서 있다 보니까 모델분들이나 방송 쪽, 그리고 연예계 쪽 분들이 많이 오시게 되는데, 써마지나 울세라는 하고 나서 다운타임이 조금 있어요. 일주일 정도는 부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오래 그렇게 방송을 좀 쉬거나 그런 이제 휴지기가 아니면은 좀 이런 거 받기가 부담스럽거든요. 그래서 좀 즉각적으로 효과가 있고 이런 다운타임이 없는 리프팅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는 이제 온다 리프팅이 있죠. 아니, 처음에는 온다 리프팅을 받지 말라고 하더니 좀 앞뒤가 안 맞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너무 좋은데 왜 받지 말라고 하겠어요. 하지만 온다 리프팅이란 게 항상 모든 사람한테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다만 이런 분들은 웬만하면 안 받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선 온다 리프팅이 뭘까요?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온다 리프팅은 극초단파, microwave를 이용한 리프팅인데요. 울세라는 이제 초음파를 이용한 거고요. 써마지아 같은 장비는 고주파를 이용한 거라서 이거와는 다른 파장대를 이용한 원리예요. 엄밀히 말하면 좀 다르긴 하지만 전자레인지와 좀 비슷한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은데, 전자레인지는 에너지를 가해서 물분자의 진동을 일으켜서 에너지를 가하는 방식이고, 온다 리프팅도 마찬가지로 물분자를 통해서 에너지를 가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조금 깊이 들어가면 조금은 다르긴 하지만 좀 이해하시기 이렇게 편할 거예요. 그래서 피부 표면층은 손상시키지 않고 진피층과 피하 지방층에 있는 그런 물분자를 타깃해서 에너지를 전달하는 방식이죠. 또 온다의 장점은 엄청난 쿨링 기능에도 있는데요. 이 쿨링 그 기술 자체가 엄청나게 뛰어나서 높은 에너지를 빠르게 전달해서 열을 올리지만 표면은 동시에 빠르게 냉각해서 상처를 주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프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울세라나 써마지 너무 아파서 뭐 수면 마취한다 이런 얘기까지 들어보실 수도 있는데, 온다 리프팅을 해서 뭐 그렇게 아파서 못 받겠다는 분은 지금까지 보진 못했고, 대부분 또 마취 연고도 바르지 않고 하기 때문에 아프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효과로는 크게 콜라겐 생성, 그리고 SMAS층, 근육층의 리프팅, 지방층의 tightening 및 지방층의 감소라고 할 수 있어요. 온다는 원래 이제 바디 장비로 나온 건데 몸에 이런 옆구리살, 뭐 팔뚝살 같은 군살을 빼주는 기기로 나왔어요. 근데 이것들을 얼굴에 써보니까 리프팅 효과도 아주 훌륭해가지고 리프팅 기계로도 이제 한국에서 사용하게 된 거죠. 따라서 조금 얼굴에 살이 있으신 분들에게 아무래도 효과가 좋겠죠. 처지고 뭔가 젖살이 있거나 턱살, 볼살들이 약간 살이 있는데 그 살을 뭔가 tightening하고 없애면서 윤곽을 정리하고 좀 리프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 가장 적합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디용으로도 적합하기 때문에 바디용으로서는 팔뚝살, 옆구리살, 그리고 허벅지, 복부 등에도 아주 유용하게 쓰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온다를 받으면 안 되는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설명드려 볼게요. 아무래도 지방을 좀 감소시킬 수가 있다 보니까 얼굴에 너무 살이 없는 경우는 좀 피하는 게 좋겠죠. 지방을 감소시키지 않으면서도 온다를 좀 쓸 수도 있지만 그런 경우에는 차라리 다른 리프팅을 쓰는 걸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또한 온다 리프팅이 아무래도 효과가 좀 짧다 보니까 병원에 자주 오기 힘든 분들한테는 추천드리지가 않아요. 평균 3달에서 4달 정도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1년에 한 번으로 끝내고 싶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지속기간이 좀 긴 울세라 써마지 이런 것들 하셔야겠죠. 아까 얘기했지만 지방이 적은 사람들은 하지 말라 그랬는데 오히려 지방이 너무 많은 분들도 추천하지가 않아요. 온다에서 지방을 1kg 정도 뺀다고 가정합시다. 실제로 1kg가 빠지진 않지만 50kg인 사람이 지방이 1kg가 감소했을 때 50분의 1이니까 생각보다 큰 가시적인 효과를 볼 수 있겠죠. 하지만 100kg인 사람이 1kg를 뺀다고 했을 때 50kg인 사람보다는 당연히 효과가 적겠죠. 따라서 이런 과체중 비만이신 분들은 온다로 뭔가 살을 빼려고 하시면 안 되고 위고비나 다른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통해서 체중 감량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남은 군살들, 빠지지 않는 살들을 온다를 하면서 이런 빼는 것들을 추천드려요. 여기서 또 최신지견을 조금 이야기하자면 온다 리프팅의 주파수가 이런 뇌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소문이 돌았는데 완전히 근거 없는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물리학을 좀 잘 생각해보면 안심해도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2.4GHz라는 파장이 문제가 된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논문들이 나온 이유가 이것들이 전자레인지, 와이파이, 블루투스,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하는 스마트폰에 사용하는 파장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지 않을까 해서 논문들이 많이 나왔는데 이것들과 같은 파장을 사용하는 온다 리프팅이기 때문에 온다 리프팅도 관련이 있지 않을까 하는 게 이제 문제거든요. 하지만 온다 리프팅은 스마트폰이나 전자레인지처럼 방사돼서 퍼지는 게 아니라 뭔가 이 온다 리프팅 안에 서킷을 형성해서 피부로 갔다가 다시 온다 리프팅은 돌아와요. 뇌까지 퍼지는 게 아니라 갔다가 피부에만 도달하고 돌아오기 때문에 뇌까지 닿을 수가 없는 거죠. 이런 2.4GHz가 너무 걱정이라면 사실 스마트폰도 걱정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아직 논란이 많은 부분이긴 하지만 물리적으로 생각했을 때 너무 과도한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자, 그럼 왜 최근에 청담을 중심으로 연예인들 그리고 모델분들한테 온다가 인기가 있는 시술이 되었을까요? 장점인 1번, 아까도 얘기했지만 다운타임이 없다. 2번, 통증이 없다. 3번, 그리고 즉각적인 효과가 좋다는 게 가장 클 것 같아요. 바쁜 스케줄에 이런 즉각적으로 화면이 잘 나오려면 이만한 리프팅이 또 없거든요. 근데 이런 온다 리프팅이 초반에 인기가 없었어요. 초반에 한국에 이제 들어왔을 때는 어느 정도 치료법이 정립되지도 않았고 효과를 이제 한 번만 해서는 사실 볼 수가 없기 때문에 효과가 별로 없는데 하면서 사람들이 인기가 없었는데 치료 간격이라든지 좀 단기적으로 치료를 하면서 좀 효과를 쫙 끌어내는 방법, 그리고 이제 온다 리프팅과 같이 하는 시술들 이런 것들이 치료법이 정립이 되고 나서는 사람들이 후기가 이제 점점 쌓이면서 다시 좀 바이럴이 됐거든요. 온다는 사실 따로 마케팅하는 거를 많이 쓰지가 않는 장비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뭐 길거리에서 이제 온다 리프팅에 대한 광고나 이런 것들을 본 적은 별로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런 입소문을 타고 올라온 장비라는 거죠. 그러니만큼 뭔가 좀 숙련된 의사에게 좀 정확한 플랜으로 받는 게 중요하겠죠. 자, 이렇게 요즘 정말 핫한 온다 리프팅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어떤 분들한테는 굉장히 획기적인 리프팅일 수도 있지만 어떤 분들한테는 돈만 낭비하고 얼굴이 더 오히려 망가지는 리프팅일 수 있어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좀 잘 알아가셨으면 좋겠고 잘 맞는다고 생각하시면 온다 리프팅 한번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 도움이 되었다면 많은 공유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피부를 AS해드리는 피부과 전문의 박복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